안녕하세요. 저는 대림대학교 토목환경과를 졸업한 11학번 최창우라고 합니다. 대학교 진학을 앞둔 고등학생분들한테 토목환경과 진로에 대해서 소개하게 되어서 굉장히 떨리는데요. 떨리는 마음을 붙잡고 저의 생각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저는 고등학교 때 교량이라고 하죠. 대교. 그런 큰 다리를 설계하면 멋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토목환경과를 선택하게 되었어요. 입학하고 좋아하는 설계는 꾸준히 배워서 계속 좋았었던 것 같고, 근데 저희 대학교에서는 뭐 설계만 배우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시공이라든지 역학이라든지 그런 배움이 다양하다 보니까 저는 대학교 생활할 때 계속 진로가 계속 바뀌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제일 관심이 있고 제가 이제 나중에 이 일을 하면 좋겠다라는 뭐 시공 파트를 선택을 해서 현재 대우건설 자회사에서 시공 파트로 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고등학생분들이 이 부분을 굉장히 많이 좀 걱정을 하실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. 예를 들어서 지금 고등학생분들이 토목환경과를 지금 현재 선택을 해서 나중에 후회하면 어떡하지? 라는 생각을 좀 가장 많이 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해요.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설계에 관심이 있어서 토목환경과를 선택했지만 지금 현재는 시공 파트를 좀 근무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진로를 토목환경과를 좀 선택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토목환경과에서도 배움이 좀 다양하다 보니까 진로는 들어오셔서도 고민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 중에서도 제일 하고 싶은 부분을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들어요. 고등학생분들한테 가장 좀 고민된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제 마음이었는데 그 마음이 좀 맞았으면 좋겠습니다. 현재 코로나도 그렇고 진로 고민이 많으실 텐데 잘 이겨내서 좋은 결과 있기를 멀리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